배우고 익히고 익숙해질 것. 이것이 성적 향상의 원리. 배움. 지식과 마주하기. 책으로, 강의로 현명한 사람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. 익힘. 마주한 지식에 납득하기. 따지고 또 따져서 끝끝내 고개를 끄덕이기. 익숙해짐. 시험이 묻는 방식에 편안해지기. 문제를 풀고 또 풀어서 출제자의 소통 방식에 편안해지기. 성적 향상의 노력이 물거품이 됐다면 그 이유는 이 셋 중에 있다. 성적 향상의 원리. Real-Ideal. 지식이 부족해서, 생각하는 힘이 달려서, 시험 방식이 낯설어서. 배움, 익힘, 익숙해짐. 무엇이 부족한가? 이 물음이 바로 성적 향상의 첫걸음. 성적 향상의 원리. Real-Ideal.